지금 세일 중입니다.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5위입니다. 피부고민, 이제 안녕. 클린앤클리어 토너 2개, 놀라운 52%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산뜻하고 깨끗한 피부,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4위입니다. 스킨미소 여드름 압출기로 깨끗하고 맑은 피부를 가꿔보세요. 피지와 트러블을 효과적으로 제거하여 자신감 넘치는 페이스를 완성하세요. 지금 바로 15,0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알로에마임 비에타 에센스 스킨 플러스 로션 2종 세트를 놀라운 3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촉촉하고 건강한 피부를 위한 기초 케어를 부담없는 가격으로 시작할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97,490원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동화약품 후시다인 후시드 크림 플러스 3개. 피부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해줄 강력한 크림이에요. 22,300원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프롬더네일 젤네일 FS127. 예쁜 손톱을 위한 완벽한 선택. 26% 할인된 8,100원에 만나보세요. 10g 용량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